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한 전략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195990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2020년 7월 22일 오전 11시 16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현재 어제도 조금 하락이 나왔고 오늘도 이제 9%, 뭐 10% 가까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 바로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자, 에이비프로바이오와 SK케미칼. 자, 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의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네요. 자, SK케미칼이 지금 좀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백신 공급에 대한 무슨 뭐 제3자 뭐 의향계획서 뭐 이런 것도 뭐 하면서 이제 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가 만들고 있는 이 바이러스 벡터 기반의 방식으로 이제 제작하는 이 백신을 SK케미칼의 이 세포 배양 방식에 이 SK케미칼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죠. SK바이오사이언스. 자, 그 회사가 그 하고 있는 그 방식과 굉장히 유사하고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또 수혜를 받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수급적으로 SK케미칼로 그런 좀 순환매적인 수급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조금 더디네요. 자, 그래서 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를 볼 때는 진매트릭스와 에이비프로바이오 그리고 이제 SK케미칼 뭐 세 종목은 뭐 봐야 되는데, SK케미칼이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진매트릭스나 이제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얼마나 확정이 됐고 얼만큼의 물량이 공급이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 언급이 된 게 없어요. 그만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뭐 전원 항체가 뭐 형성이 됐다 이런 좋은 결과가 있지만, 이 부분이 임상을 지금 3상 뭐 거치고 나고 이게 지금 시판이 되면서 어떤 종목이 이제 수혜를 받을지는 시간이 지나 봐야 압니다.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도 지분사로 좀 많이 얽혀있고, 자, SK케미칼이라는 이 지금 회사가 있고 진매트릭스가 있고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있는데, 사실 SK케미칼이 가장 기대감이 좀 적었어요. 다른 이제 종목들에 비해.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상태로 이제 고점에서 머물고 있다가 상한가가 나와버린 뭐 형상인데요. 자, 오히려 에이비프로바이오랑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조금 기대감에 비해 다소 지금 가격적으로 하락하는 추세를 조금 맞지 않나 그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보거나 진매트릭스를 보거나 앞으로 분명히 상승할 수 있는 이제 여건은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확정된 뉴스가 아닌 것도 맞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지금 차트를 형성하고 있는 것도 사실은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뭐 여기서 바로 1,000원이 갔는데 1,000원 이렇게 바로 뚫지는 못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말씀드렸던 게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구간을 거치면서 에이비프로는 주식수 자체가 많기 때문에 급등과 급락을 거치면서 매집이 완벽하게 되면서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재료가 분명히 터질 것이다. 자, 왜냐하면 아스트라제네카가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이 매드이뮨, 아스트라제네카의 자회사 매드이뮨이랑 에이비프로라는 에이비프로바이오의 자회사, 자, 이 두 개가 합작 법인을, 자, 에이비메드를 설립해서 이제 파이프라인을 개발 중인데, 이 부분은 사실은 굉장히 접근을 할 수 있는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앞으로 이 아스트라제네카와 굉장히 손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루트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 당장은 조금 하락이 나올지라도 제가 이제 에이비프로바이오를 이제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clears throat> 사실은 제가 뭐 700원 정도에서 일단 추천을 드렸었고, 분명히 아스트라제네카로 상승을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모더나로 한번 상승을 했고요. 아스트라제네카로 상승을 한 듯 했는데 그걸 또 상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적인 측면으로 보면 아직 뭐 충분히 갖고 계시면서 수익을 보신 분들은 지금 정도까지 왔을 때는 굳이 저는 이제 조금 더 가져가 볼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뭐 요 정도 이제 뭐 750원 선까지 뭐 내려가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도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이 상승폭에 대한 어떤 수혜를 이제 못 먹어 들어가는 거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자, 이 지금 850원 선 이 부분에서 이제 매물대를 뚫기 위한 노력이 과거에도 있었듯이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이 매물대를 뚫고 나서도 다시 한번 이 호가창 자체를 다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에이비프로바이오 앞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이 백신이 만약에 정말 이제 코로나 백신으로서 기대가 되고 이제 개발이 되면 결국에는 제가 볼 때는 에이비프로바이오, 진매트릭스, SK케미칼 전부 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어느 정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조금 뭐 이미 높은 데서 사는 거를 좀 뭐 말씀드리진 않지만 이미 조금 사셨으면 2차 매수는 이제 750원, 뭐 800원 사이에서 한번 좀 진행해 주시면서 기다려 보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시냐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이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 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AP연구소, 투자연구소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르게 되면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 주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매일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오늘 것 같은 경우에 자, 뭐 쭉 이렇게 증시부터 해서 추천 종목이나 시황을 쭉 이렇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쭉 와서 보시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AP투자연구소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020년 무료 추천 종목 이곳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